삼십 일 동안 백오십 판 챌린지 십오 일차입니다. 실패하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전원에게 스킨 세트를 선물해드립니다. 근데 이제 실패 안 할 거 알잖아. 한잔해. 그래도 목표 tier였던 초이 찍어서 스킨 세트 하나 추첨하기로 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불멸 승급전에서 떨어진 후 점점
세 명이다, 세 명이다.
오, 뭐야?
나이스.
박살나는 엠엠알 복구하기 위해 엔트리 한번 pick해봅니다.
어이. Nice. 어, 기다려, 기다려.
뛰어나 있다.
Nice. 야, 신나지 마, 신나지 마. Nice.
Nice.
아, 감사합니다.
이상하게 세기말 경쟁전이 되면 이상한 친구들이 정말 많습니다.
아, 체임버 나갔어! 아니, 이거! 얘들아, 나 똥, 똥 마려우니까 똥 싸러 탈주 막는다. 와! 아, 진짜 왜 그래? 자, 빨리 쳐, 빨리 쳐. 이제. 아, 미안.
에라 모르겠다. 코로드 웨이레이로 시원하게 박아봅니다.
<laughs> Nice.
이번에는 펄 웨이레이 조금 많이 말려서 최대한 팀에 도움이 되는 플레이하기 위해 노력하기.
나이스. 나이스.
감사합니다.
어비스 소바 eco 라운드 클러치 상황 들어가는 적 잡아볼 생각 해줍니다. 클러치하며 마무리.
어! Nice. 수고요.
다음 라운드 감시자가 남아서 체임버 한번 해봤는데 더럽게 말리네요.
왜 까치 너? 붕! 아, 제트랑 페인트 이거 밑 두면 왜 싸우는 거야?
이번에도 소바 남아서 다시 한번 클러치해주고 승리.
와. Last table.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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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Nice.
오늘 마지막 판 인간미 있게 삥 까주고
Mid 둘에 B main 하나.
강아지로 mid clear
Last 둘 다 mid, 둘 다 mid.
삥 반은 생각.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
스카이 스카이님 이제 이쯤에서 제 오퍼레이터 주스러 출동. 이제.
그죠?
공격팀 승리.